안녕하세요. 초코스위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찡냥렐라님과 액체괴물 DIY 교환 후기를 한번 올려볼 건데요. 우선은 이렇게 왔어요. 네, 보내요 찡냥렐라님 안녕배송, 그 다음에 받아요 초코스위트 하고 있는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뜯기가 아주 힘들다고 네 말을 해주셨는데 정말로 힘드네요. 테이프지를 아주 안전배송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테이프를 완전 많이 넣어주셨다. 테이프를 완전 많이 넣었다. 테이프를 완전 많이 꼭꼭꼭 해주셨나 보네요. 제가 여는 곳에 반대쪽을 열고 있었나봐요. 흑. 아, 힘들어. 얼마나 세게 해주셨길래. 아, 그렇게 뜯기 힘들 줄이야. 이렇게 뜯기 힘들 줄이야. 별로 안 힘들 것 같은데. 의외로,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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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여러분들, 커터칼. 아니, 커터칼. 조심하세요. 나처럼 이렇게 됩니다. 아, 아파. 살 까졌죠, 양. 이렇게 살 까졌어요. 아파. 아, 안 되겠어. 커터칼, 다른 커터칼 갖고 올게요. 네, 요거고요. 비타민 커터칼이에요. 흑. 사이로 아주 맛있는 된다. 좋은 게 보이는데요. 사이로 미리 봤어요. 네. 한번 흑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완전 푸짐한 것 같은데요? 우와, 내가 봐도 푸짐한 목걸이. 엄마야, 저 안 찍혔죠? 안 찍혔죠, 여러분들? 네, 안 찍혔을 거예요. 우와, 감사합니다. 어머나, 죄송합니다. 우와, 목걸이 이렇게 아주 맛있는 거 보내주셨습니다. 체크리스트. 어머나, 이건 뭐죠? 잠시만요. 어머, 감사드립니다. 완전 푸짐하게 보내주셨는데 저 너무 소소한 것 같아요. 어머나.
네, 감사드립니다. 이건 뭐죠? 엄마야, 연필도 보내주셨고요. 메모지 모음 모음. 아, 메모지. 끝. 네, 메모지 모음 모음. 감사드립니다. 덤 먹거리 DIY 찡냥렐라의 너브. 아, 감사합니다. 이거 뭐죠? 투 떡메. 아, 떡메. 네, 떡메 모음이라네요. 진짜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너무 소소한 것 같네요. 또 나중에 또 깜짝 선물을 보내드려야겠어요. 감사드립니다. 저 너무 소소해가지고 깜짝 선물 보내드리려고요. 이건 아주 중요한 마블링 액괴 DIY네요. <laughs> 귀엽게 자기 전에 이불 속에서 혼자 봐야 하는 손편지라네요. 마블링 액괴 DIY인데요. 한번 볼게요. 아, 너무 잘 만들어주셨는데 저 어떡하죠? 저 너무 소소한데? 아, 어떡해, 이렇게. 으악! 물 샜어요! 물! 물! 다 젖었어요! 이게 뭐죠? 아모스? 야모스? 아, 아모스 물풀. 이중포장 물풀 딱풀. 어떡해요? 아, 딱풀. 그 다음에 <gasps> 아이클레이 이렇게 많이 넣어주셨어요? 근데 다 젖었어요. 잠깐. 이게 물? 물? 뭐죠? 어떡해. 우선 물은 여기다 놓을게요. 이거 이중포장, 물풀, 딱풀, 설명서 체크리스트 봐야겠죠? <laughs> 다 새버렸어요. 안 젖었겠죠? 네. 좀 젖었네요. 체크리스트. 한번 볼게요. 체크리스트. 아클, 이중포장, 딱풀, 물풀. 다음에 설명서, 물, 네, 물. 나의 마음, 나의 마음 있어요, 여기. 네, 나의 마음 있습니다. 손편지. 다음에 설명서 한번 볼게요. 물과 아크릴 2대1로 우려주세요. 물풀을 뭐죠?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맞겠죠? 넣어주세요. 3. 딱풀을 으깨서 넣어주세요. 뭉쳐지면 사랑을 넣고 저어주면 끝. 이해가 안 되면 찡냥렐라의 영상 참고라고 하고요.
감사합니다. 근데 저는 좀 소소해가지고 제가 나중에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무엇을 보내냐 하면은 지금 물샘 주인데 진짜 샜어요. 물이 새서 지금 마블링 있게 DIY가 난리가 났네요. 어떡해. 저 너무 소소해가지고 안 되겠어요. 못 참겠어요. 내일 당장 다시 택배를 보내야겠어요. 물샘 주의 어떻게 다 샜어요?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물. 물. 이거 뭐죠? 이중 포장을 하셨나 보네요. 물이 부족한 것 같아요. <laughs> 물이! 우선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진짜 맛있게 잘 먹겠고요. 네. 이거 덤도 진짜 다 되게 잘 주시고 DIY도 이쁘게 잘 포장해서 주시고 손편지도 잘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 좀 소소하게 드린 것 같아서 깜짝 선물 저 보여.